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랑 함께 먹방 투어를 해볼 거예요.
어, 유준님 혹시 어떤 먹방인지 알려줄 수 있나요?
일단 제가 어떤 투어를 할 거냐면은, 제가 요즘 빠진 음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음식이 어떤 거냐면은 바로 짜잔!
어, 탕후루인가요?
네, 이 탕후루에 빠졌는데 이제 또 여러분들이랑 일반적인 탕후루를 찍으면은 이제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되게 좀 신기한 그런 탕후루들을 제가 세 군데를 이렇게 알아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컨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와우, 그 세 군데가 혹시 어떤 탕후루가 유명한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음, 일단은 이 왕가네 탕후루에서 제가 모든 탕후루라는 걸 시킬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통사과 탕후루 그걸 찍을 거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소금빵 탕후루라고 있어요. 이제 그것까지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와, 촬영 전부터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 기대하는 만큼 이제 빨리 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빨리 가서 모든 탕후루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가시죠. 짜란!
와, 유준님.
네.
이게 아까 말씀한 왕가네에서 모듬 탕후루인가요?
네, 맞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귤이랑 딸기랑 이제 샤인머스켓 이렇게 다 같이 있어요.
어,
음, 그리고 또 이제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이쁜 산타 모양의 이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아하하, 너무 귀엽네요.
<laughs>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게 청포도인 줄 알았는데 이제 젤리네요, 이게.
아, 아, 젤리예요?
음, 어, 맛있다 근데.
어, 그래요?
네.
<laughs>
음. 아, 요즘 제가 빠진 이유가 있어요.
네.
요즘 좀 당이 떨어져가지고 이 당하면 또 탕후루가 좀 좋더라고요.
아, 아, 그쵸. 유준님은 탕후루 빠졌다고 하셨는데, 과일 중에 좀 어떤 과일의 탕후루를 좋아하세요?
저는 요 귤을 제일 좋아해요.
아, 귤이요? 아, 아.
네. 음,
딸기는 어떻죠, 맛이?
딸기가 엄청 차가워요. <laughs> 달달한 딸기 있잖아요.
<laughs>
신딸기가 있고.
네.
그 달달한 딸기라서 또 맛있네요. 어, 근데 이건 뭐지?
아, 그거는, 어, 어, 마시멜로도 있군요.
어, 마시멜로 같네요.
오, 되게 특이하다.
음, 음,
마시멜로는 어떠세요?
푸딩 같아요.
어, 어, 네.
일본에서 파는 푸딩 있잖아요. 그 맛, 그 식감이에요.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기사님 드실래요?
어, 네, 감사합니다. 저도 그럼 한 입 먹겠습니다. 아, 유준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어, 저는 원래 이제 탕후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유준님이 왜 탕후루에 빠졌는지 알 것 같네요.
네. 아, 그쵸.
와, 통귤이 정말 새콤하면서 달콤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기력이 없을 때 이 단 걸 또 먹어줘야 또 힘이 난답니다.
음,
여러분들 아마 정말 맛있다는 뜻이겠죠, 유준님께서?
이 탕후루는 또 한 입에 먹어야 또 제맛이에요.
어, 어.
음,
아, 맞다, 유준님. 저희가 두 번째로 먹을 탕후루가 뭐라고 했죠?
음, 통사과 큰 게 하나 꽂혀있는 그런 탕후루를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우와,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빨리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빨리 두 번째로 보러 가실까요?
네, 좋습니다.
갔습니다. 고! 네, 여러분들 이렇게 두 번째 이제 통사과 탕후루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통사과 탕후루인가요, 여기가?
네, 맞아요. 그래서 겉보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탕후루처럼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애플 캔디라고.
아, 통으로 파는 사과 탕후루를 애플 캔디라고 부르는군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탕후루는 되게 조그만 거에 비해서 요거는 이제 통으로 나오기 때문에 정말 야무지게 한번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사와가지고 얼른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얼른 보고 싶은데요?
알겠습니다. 갈게요.
냉.
짜잔! 이렇게 통사과 탕후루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유준님 정말 큰데요?
네.
사과가?
거의 얼굴 <laughs> 이만한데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먹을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
아, 아, 아.
이게 워낙에 커가지고 먹기가 힘드네요.
네.
음.
아,
그래가지고 일단 원래는 이게 커팅을 해서 주는데 제가 또 욕심 부려가지고 이렇게 통으로 달라고 했다가 봉변을 당했어요.
네.
이런 실수는 두 번 다시 하지 말자 해가지고 제가 자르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커팅을 하고 왔습니다.
와, 유준님 커팅하니까 되게 먹기 편해 보이는데요?
네, 이게 했을 때 이게 이빨이 안 씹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탕사과 탕후루는 이제 잘라서 먹어라.
오늘 또 교훈을 하나 배웠네요.
맞아요. 괜히 까불지 말자. <laughs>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laughs> 네. 어떤지 맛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제 뭔가 이 사과 자체가 되게 달잖아요. 탕후루만의 또 그 설탕, 그런 껍데기 이런 게 합쳐지니까 달달함이 한 세 배 정도 증폭되는 것 같아요.
와,
그래서 뭔가 어린아이들이 먹기 좋은 그런 탕후루인 것 같습니다.
아, 달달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탕후루다.
음. 맞아요. 달달함의 끝판왕이다.
유준님, 그러면 저희 이거까지만 먹고 나머지는 가면서 먹어도 될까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탕을 먹으러 가보시죠.
짠! 이렇게 마지막 탕후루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유준님, 탕후루집에 오셨다고 했는데, 어, 여기는 누가 봐도 일반적인 카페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여기는 원래는 이제 아버운즈라고 하는 일반적인 카페인데 이제 한국에 또 탕후루가 들어오면서 또 이제 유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일반 카페에서 되게 신기한 그런 탕후루가 있다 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와, 신기한 탕후루면 어떤 탕후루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원래 탕후루라는 게 과일만 있는 그런 탕후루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려 소금빵 탕후루가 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겸 왔습니다.
와, 너무 궁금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궁금해할 거니까 한번 들어가서 구경시켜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피, 피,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어, 말씀하신 그 소금빵 탕후루가 있나요?
요건가 봐요. 이 보통 소금빵이 아니라 탕후루처럼 뭔가 겉에 설탕이 묻혀져 있네요. 어, 되게 신기하다.
우와.
그리고 또 안에 보시면 뭐 크림 채워드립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그럼 이따 저희 크림 채워서 먹을 건가요?
네, 크림 채워서 먹어야죠. 저는 크리스탈 소금빵을 이제 리뷰하러 왔으니까 저는 이거를 먹고 제가 또 뭔가 베풀 겸 사드릴 테니까 한번 고르세요. 그래서 어떤 거 사실 거예요?
<laughs> 어, 잠시만요. 와, 여러분. 정말 신기한. 유준님, 그러면 저는 그 오리지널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오리지널로? 알겠습니다. 제일 맛있어 보이는 놈으로.
어, 와, 유준님이 사주는 소금빵 정말 기대됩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그래서 이 카페에서는 물론 분위기도 좋고 하지만 이 소금빵 탕후루가 정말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빨리 리뷰하러 가보시죠. 가시죠. 네. 오늘은 소금빵 탕후루 에이에스엠알 먹방입니다.
어, 유준님.
네.
<laughs> 어, 이렇게 촬영하는 거 너무 재밌는데 소금빵 탕후루는 에이에스엠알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아, 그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촬영 들어갈게요.
네. 지금부터 소금빵 탕후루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입. 음. 원래 보통은 이제 탕후루 하면은 설탕, 겉옷 아래에 또 과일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설탕 아래에 소금빵, 되게 단짠단짠 이런 게 정말 잘 느껴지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 그러면 유준님은 여태까지 탕후루 세 개를 먹어봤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어떤 탕후루가 가장 맛있었나요?
저는 요거 일 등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네.
정말 복스럽게 드시네요.
복스럽게 먹어야죠.
<laughs> 평소에도 빵을 좀 즐겨 드시나요?
<laughs> 음. 제가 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즐겨 먹는 타입이에요.
아, 어.
진짜 맛있는데요?
어, 그러면 유준님은 탕후루 소금빵이랑 일반 소금빵을 드셨는데 둘 중에 혹시 뭐가 좀 더 입맛에 맞으셨어요?
전 당연히 탕후루 소금빵. 이 단짠이 기가 막히네요.
저는 일단 단짠도 너무 좋았는데 탕후루 소금빵 안에 크림이 들어간 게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인정. 이렇게 오늘 세 가지 탕후루 다 먹어봤네요.
그러면 오늘 촬영 너무 고생하셨고요. 유준님 혹시 촬영 후에 따로 약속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제가 일월 초반에 제가 이제 세븐에잇 언더라는 신발 브랜드랑 이제 커스텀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거의 작가님이랑 피디님이랑 이제 미팅하러 갈 예정이에요.
와, 제의 들어온 걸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어, 그러면 혹시 오늘 미팅이 좀 잘 성사되면은 저희를 혹시 한번 초대해 주실 수 있는 건가요?
아유, 그럼요. 제가 이제 만약 미팅이 잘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직접 커스텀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처음부터 끝까지의 과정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함께 나눌 예정이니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이제 날씨도 추운데 따숩게 입고 다니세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안녕.